그럼 이걸 정리하면 뭐예요? 30대 여자가 빠져드는 남자는 어른? <laughs>
어른이요?
김대리 며칠 전에 댓글 보니까 20대냐는 말 있던데.
아, 20대 맞아요. 몇 년 전에.
<laughs> 우린 모두 20대였다.
감사합니다. 네. 제 목소리가 20대, 네.
추워.
근데 왜 20대라고 한 거지? 그것도 20대 후반이라고.
철이 없어서.
세상에, 세상에.
갑자기 신난다. 오늘 주제는 30대 여자가 빠져드는 남자. 어떤 남자한테 빠져들어요?
음, 음.
하는 남자? <laughs>
아, 이 주제를 이렇게 잡은 이유는 이제 30대가 되면 아무래도 결혼 생각을 조금씩 갖게 되잖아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사람을 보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때요, 실장님은? 대표적인 비혼주의시잖아요. <laughs> 어때요?
그래서 결혼이라기보다 그건 있는 것 같아. 전에 어떤 영상에서도 말했었는데 20대 때는 그냥 오늘 하루하루 재밌는 사람이 좋았는데 30대 되고 나서 뭔가
좀 더 길게 보고 싶은 사람.
자기 할 일이 있고 이런 것들을 신경 쓰게 되더라고. 옛날에야 진짜 백수든 뭐든 알게 뭐야 이랬는데 지금은 전에 우리 또 어떤 영상에서도 그랬죠.
어, 맞아.
김대리는 직업이 없어도 된다고 했지만 난 있어야 될 것 같다고. 계속 백수가 아닐 거니까 지금 현재는 백수여도 상관없다고 했지만 나는 그건 싫다는 말을 했었잖아요.
음,
자기 할 일 열심히 하는 사람들 있잖아. 그게 성실함의 척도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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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른스러움의 정도? 그러니까 나는 내가 책임진다.
음, 음,
엄마 아빠한테 기대 살거나 이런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를 자기가 책임질 수 있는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일단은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. 근데 그 사회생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사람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. 안정적이라는 의미가 그러니까 자기 할 일을 찾은 거죠.
이게 진짜 큰 돈은 안 벌어도 되는데 자신만의 그런 일이 있으면 좋겠어요.
우리가 진짜 부자가 아닌 이상 평생 일을 해야 하는 건 사실이잖아요.
그러니까 되도록 그 일을 재밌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. 자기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사람?
음, 음,
그런 부분들을 체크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여기에서 연결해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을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약간 둥근 성격이라든가 뭔가 공감 능력이 좀 더 뛰어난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 뭔가 인간적인 매력이 있다. 이런 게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.
그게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것들의 가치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가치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그리고 나랑 맞지 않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런 사람에게도 잘 대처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더 호감적으로 보여요.
둥글둥글. 그거 진짜 대처 능력 중요한 것 같아요.
또 솔직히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.
알고 있기 때문이야. 그래서 나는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멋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화가 난다 해서 무작정 화를 내기보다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일단 그것들을 해결하고 감정적인 부분은 나중에 해결할 수 있는?
그리고 감정적인 부분을 잘 컨트롤하는 하면서 자상한 면모? 이 자상함이 진짜 저에게 있어서 중요한 이유가 나에게 자상하게 해준다는 게 따뜻하고 이게 애정과 관심이 있는 표현 중에 하나잖아요.
따뜻해요.
그래서 그 관심을 지속적으로 받는다는 거에 있어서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사실 30대 진짜 외로운 나이라고 생각해요. 이게 친구들이 시집 장가 가기 시작하고 결혼하고 나면 나랑 보낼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고 걔는 멀어지게 되잖아.
음,
그러다 보면 점차 혼자가 된다?
음. 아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상한 사람을 찾는 건가?
응, 그래서 외로운데 갑자기 누군가 뿅 나타나서 세상 따뜻하게 나한테 잘해줘.
세상에.
그러면 빠져들 수밖에 없지.
근데 이게 또 자상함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서 몸에 배어 있어야 하는데 또 중요한 건 이거인 것 같아요.
그럼, 그럼, 그럼. 나한테만.
아, 나한테만이고 물론이고 그리고 이걸 연기하는 사람은 안 돼요. 왜냐면 왜 그런 얘기 되게 많잖아요. 연애할 때는 진짜 나한테 다 퍼주고 막 그랬던 사람이 결혼하고 나니까 완전 차갑게 돌아서더라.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말처럼 정말 원래 그냥 그런 사람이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잘 없나?
그니까 그냥 30대 여자는 일단은 외롭다는 걸 전제해 두고 그 외로운 사람을 안아줄 수 있는? 나를 안아주는 사람이 필요한 나이인 것 같아. 내가 기댈 수 있고 서로 기댈 수 있고 서로 의지할 수 있고 서로 따뜻하게 품을 수 있는 사이?
음. 그래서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의지할 수 있는 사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30대에 누구나 외로움을 느낄 수 있는데 이거를 알고 노력하는 사람이 진짜 찐인 것 같아요.
그치. 그 외로움을 채워주려고 노력하는 사람.
이거를 알고 의식적으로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 진짜 멋있는 사람 같아요.
그러니까 그게 눈에 보이니까 그게 더 고맙고 그렇게 느껴지네. 이 사람이 세상 바쁘고 챙길 것도 많은데 나의 감정적인 부분까지 다 하나하나 세심하게 신경을 쓰고 있네.
그러면 나도 그렇게 해주고 싶고 그렇게 되고 닮고 싶고 그런 것 같아요.
음. 그럼 이걸 정리하면 뭐예요? 30대 여자가 빠져드는 남자는 어른?
어른이요?
진정한 의미의 어른.
맞아.
자기 앞가림 잘하고 주변 사람들 두루두루 잘 챙길 수 있고 자기 사람이 아니더라도 제3자를 대할 때 너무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판단하되 가슴은 따뜻한.
그래서 저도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
그래, 좀 대봐.
힘드네요.
정말 못 살아, 못 살아.
안 되네, 안 돼. 안 되겠어. 그냥 이렇게 살아야겠어.
안 돼! 끝.